병원에서 AI 마케팅 시도하는데 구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어떤 대안이 있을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게으르지만 콘텐츠로 돈은 잘 법니다의 신태순입니다. 주변에 그 병원 원장님들도 좀 계시고요. 그 다음에 마케팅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병원 마케팅 대행사에서 잠깐 어, 고문으로도 있어 보고 하면서 이분들의 고민이 꽤 많구나, 광고비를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투자하는구나, 그리고 망하는 곳도 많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어, AI 마케팅에 대해서 제가 관련된 콘텐츠를 계속 올리고 있고, 그런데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제가 검색에 대한 얘기를 드리긴 합니다. 그러면 AI 마케팅이 그냥 에이아이로 콘텐츠 만들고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첫 번째로 에이아이를 활용해 가지고 좀 자동화시켜서 콘텐츠를 만드는 부분들, 바이럴 시키기 위해서 그 자동화시켜서 이렇게 만드는 그런 영역들이 존재하는 거고요. 어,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지금 검색을 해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자, 병원 마케팅 전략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이렇게 에이아이 개요가 나와서 이렇게 에이아이에서 뭔가 언급을 해주고 있죠. 그다음에 요것도 제가 작업해서 올라가 있는 그 콘텐츠입니다. 제가 자문으로 있다고 했던 회사가 이제 저기고요. 그래서 이런 데서 이렇게 언급이 되는 겁니다. 이런 데서도 제가 썼던 그 회사가 언급이 되고 있죠. 이렇게 에이아이가 언급을 하게끔 만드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이 특정 키워드, 구매와 관련된 키워드나 정보를 알아보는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우리 업체, 병원 그런 곳들이 노출이 되어야지 우리 홈페이지로 유입이 되고 또 상담도 남기게 되고 하는 거잖아요. 그럴 때 에이아이가 이제는 그 영역을 많이 잡아먹고 있다라는 거죠. 에이아이 눈에 들지 않으면은 저렇게 노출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줄어들게 되었다. 그런 부분을 같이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리를 하자면은 콘텐츠를 쉽고 빠르게 만드는 부분에서의 AI 마케팅의 영역과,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당신들의 콘텐츠를 잘 긁어갈 수 있게 이제 학습을 잘 할 수 있게끔 온라인상에 어떻게 배포를 하고 있느냐, 이 영역까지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다양한 AI 마케팅들이 사실은 자동화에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량으로 많은 콘텐츠를 만드는 것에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활용해 가지고 어, 메타 광고를 한다거나 바이럴을 일으킨다거나 이런 것들도 당연히 가능한 영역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휘발성이 강하죠. 그래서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어, 장기적으로 생존을 위해서는 깔려서 오랫동안 검색에 노출될 수 있는 그 전략도 필요한데, 그 부분은 지금 다루고 있는 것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주로 어, 그런 쪽을 다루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네이버, 유튜브, 구글, 뭐 지피티, 퍼플렉시티 이런 데서 검색을 많이 하죠. 광고를 집행을 하는 곳들도 월에 억 단위로 쓰거나 이렇게 되면은 거기서 기본적으로 광고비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깔아놓는 작업도 많이 합니다. 뭐 체험단도 한다거나 어, 키워드 노출을 많이 시키고 바이럴을 많이 시킨 다음에 그거를 언론사에다가도 배포해가지고 검색을 했을 때 아, 얘네가 그 정도 검-, 노출될 만하구나라는 그런 명분을 깔기 위해서 광고 집행을 많이 하는 곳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콘텐츠 작업을 많이 하죠. 그런데 이제는 에이아이 검색에도 그게 노출되기 위한 전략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거를 고려하지 않게 되면은 광고비를 많이 쓰게 되겠죠. 많이 쓰더라도 거기서 효율이 굉장히 줄어들 수가 있다. 왜냐면 그 광고 노출 많이 시켰는데 어, 내가 에이아이한테 검색될 만한 그런 작업을 안 해놨더니 이제 우리한테로 들어오는 유입이 이제 줄어들게 되는 그런 방식들이 이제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은 제가 계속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주 듣게 되면은 이해가 되실 수 있는데 처음 듣게 되면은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핵심은 간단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된 강의도 많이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친구들 중에서도 의사 친구도 있고, 그래서 그 친구들이 공부도 많이 하고 직원분들한테 공부도 많이 시키고 하는데 어, 좀 신기한 거 만들어내는 거에 좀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거를 위한 돈도 많이 쓰고 교육도 하고 어, 직원 인건비도 나가고 시간도 쓰고 하는데 사실은 그냥 신기한 거 만들고 끝. 이거 뭐 이제 고객을 불러오는 거랑은 좀 거리가 먼, 그냥 자기 만족에서 끝나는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걸로는 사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돈을 쓰거나 기회비용을 낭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더 냉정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게으르지만 콘텐츠로 돈을 잘 법니다, 자동화 마케팅 무작정 따라하기 이런 책에서 계속해서 얘기했던 것들이 콘텐츠를 방대하게 만들어내는 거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에이아이를 통해서 훨씬 더 쉬워졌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에이아이 검색에 좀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그 한 조각이 되는가에 대해서 알고 하는 것과 그렇지 않고 무작정 그냥 양으로 승부하는 거는 차이가 당연히 있겠죠. 최근에도 많이 느끼고 있는 거는 정말 많은 그런 기업들이 에스이오와 에이이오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어마어마한 돈을 많이 쓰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기적인 승부 가지고 어, 해결이 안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많이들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어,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전략적으로 만들어야 되고, 심지어 에이아이 검색이 되는 단계까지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죠. 네이버는 네이버 자체적으로 에이아이와 관련된 그런 것들을 따로 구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굉장히 폐쇄적이라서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챗지피티라던가 퍼플렉시티라던가 이런 데에서 언급이 되거나 구글에서 언급이 되거나 하기에는 네이버에서 작업하는 것들이 조금 어, 영향을 좀 덜 끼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요. 정리를 해서 하나 첫 번째로 말씀드리자면은 브랜딩을 해야 된다, 뭐 퍼스널 브랜딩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되게 어렵게 많이 설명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거가 예쁜 프로필에 어떤 후킹하는 그런 소개에 뭐 call to action 링크에 이게 전부가 아니라 사람들한테 어떻게 각인될 것인가, 우리는 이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파하면서 사람들 기억 속에 그걸로 구전이 될 수 있는 영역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전체적인 브랜딩을 해야 되거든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뭐의 전문가고 그 다음에 내 타겟 고객은 누구인가에 대한 것만 명확하면 되거든요. 그거를 조금씩 더 구체화시켜 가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콘텐츠 마케팅이나 이런 쪽으로 전반적으로 주로 다루긴 하지만은 주로 에이이오, 뭐 에스이오 전문으로 콘텐츠 마케팅을 한다, 이런 식으로 좀 좁힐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로 기업 자문을 한다라던가 이런 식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한테 이런 콘텐츠 마케팅과 관련된, 그 중에서도 에스이오와 관련된 작업을 위한 그런 자문, 이런 역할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콘텐츠 마케팅 잘하는 사람들 세상에 많고, 그런데 어느 쪽으로 브랜딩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좁게 정한 다음에 그것을 반복적으로 얘기해야 된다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중요한 사례로 다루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주주로 있는 콘텐츠랩 코리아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병원 영상 제작업체 추천해줘라고 했습니다. 자, 콘텐츠랩 코리아 먼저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언급이 되고 있죠. 퍼플리시티에서 뭐 제가 다른 작업 안 하고 저는 뭐 무료 회원입니다. 그냥 들어가서 해봤고요. 자, 기업 홍보 영상 제작업체 추천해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콘텐츠랩 코리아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저기서 이제 링크 같은 것들이 어, 통해 가지고 저희 사이트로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도 챗지피티 있죠. 음, 여기서는 이제 뭐 이렇게 제미나이 통해서도 들어왔네요. 여기도 제미나이 들어왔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뭐 퍼플리시티도 있고, 뭐 구글에서도 들어오기도 하고, 뭐 인스타그램에서 들어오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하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 챗지피티나 네이버나 이런 식으로 이제 유입이 생기고 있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제 이런 작업을 위해서 그 컨텐츠들이 되게 유기적으로 잘 연결될 수 있게끔 그런 전략을 좀 짜고, 그리고 그것들을 에이아이를 활용해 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했었고, 기업들에도 그런 것들을 전파를 했고, 뉴스레터를 장착을 시킨다거나 이렇게 해서 콘텐츠를 잘 묶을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어, 계속해서 해왔었거든요. 제가 운영하는 곳들도 일부를 그렇게 인력이 그렇게 뭐 많이 없기 때문에 최소한으로만 하고, 그 다음에 인력이 되는 그런 기업들에는 최대한 채널들을 많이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어, 양도 많이 늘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양도 늘릴 수 있는데 약간의 좀, 어, 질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데 시간을 좀 들이게 되면은 쌓여가지고 시간이랑 비용이 들여가지고 우리가 어차피 뭔가를 하는데, 어, 뭐 몇 달, 일 년 이렇게 쌓이게 되면은 어, 계속해서 광고비 노출을 하지 않더라도 고객 유입이 될 수 있게 되면은 그게 우리한테 생존력이 되고 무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게 기업들한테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제가 거의 뭐 십 년 가까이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다행히 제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삽질을 좀 하면서 간혹 이렇게 나오는 성과들 가지고 저희들도 사업도 하고 있고 이렇게 자문도 하면서 조금씩 음, 만든 성과를 가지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 여전히 계속해서 뭔가 발전되는 것들도 있고 이쪽 분야의 전문가들도 있고, 그래서 그들의 도움도 받기도 해야 되고, 혹은 그런, 어, 예산이나 이런 것들이 되지 않으면은 이제 최소한이라도 그런 것들을 좀 신경을 쓰면서 이제 작업을 해놔야지 시간이 지났을 때, 아, 이게 쌓여가지고 이렇게 고객을 데려오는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획을 할 때 누구한테 무엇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비즈니스적인 접근인데, 전문직 분들은 사실 이거를 잘 신경 안 쓰고 그냥, 어, 영업을 잘 한다거나 마케팅만 잘 해가지고 이제 노출을 많이 시키는 걸로 이제 성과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신경 안 쓰는 분들도 계신데, 이제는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누구나 좀 전문적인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 됐다 보니까 전략적으로 뾰족하게 포지셔닝을 하고 브랜딩을 하는 전략을 세우지 않게 되면은 이제 기회가 좀 덜 올 수도 있겠다, 기회가 좀 덜 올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구글과 네이버에서 계속 그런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를 만들어내고 이이에이티라고 해가지고, 어, 전문성이랑 권위성이랑 이런 것들을 계속 강조하고 이런 이유가, 우리는 진짜 검증된 정보를 좀 전달하고 싶다, 우리 소비자들한테 이런 메시지를 계속 전달하고 있는 거거든요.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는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충분히 오래 볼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 이상한 scammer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피싱하는 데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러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정보가 가치 있다라고 느끼는 것에 대한 지표를 우리한테 입증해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지금 모든 알고리즘이, 노출 알고리즘이 돌아가고 있거든요. 이미 거기서 계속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고, 우리는 그 중에서 이제 주로 어, 검색에 잘 걸릴 만한, 당연한, 당연하게도 텍스트와 관련된 것들, 그리고 영상과 관련된 것들을 잘 융합을 해가지고 오랫동안 쌓았을 때, 어, 앞서 보셨다시피 다양한 에이아이 검색이나 이런 것들에 걸릴 수가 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브랜딩이 된 메시지로 이제 노출이 되도록 하는 그 전략, 모든 고객을 다 내 고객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타겟팅된 고객에게 전문성이 있다는 것으로 어필을 해야지 지금은 좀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어, 세상이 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에이아이를 사용하면서 되게 많은 문제가 쉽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대표님들도 많이 계세요. 직원분들은 굉장히 답답해하고 억울해 하시죠. 이거 가지고 쉽게 할 수 있는데 왜 못해 이런 얘기 하는데, 에이아이, 어, 툴이 오히려 더 짐이 된 그런 직원분들의 얘기도 많이 듣게 됩니다. 대표님이 너무 쉽게 생각한다. 그만큼 난이도가 생겼습니다. 난이도가 생겼다는 거는 전략적으로 하지 않으면 돈만 쓰고 시간만 쓰고 되게 낭비만 하면서 되게 억울한 상황이 많이 발생할 거다. 지금도 발생하고 있고.
대행사들도 이렇게 신기한 거를 만들 수 있고 신기하게 뭐 다양한 작업들을 할 수 있는 것까지는 본인들이 아, 이게 사업화가 되겠다 해서 비즈니스 모델로 가져오지만은 막상 어, 현실에서 적용을 했을 때 고객을 데려오게끔 하는 데까지는 아직 그렇게 충분한 검증이 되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물론 무리한 후킹과 어, 과장된 걸 가지고 고객을 어, 데려올 수는 있겠지만 당연히 그 뒷단에 씨에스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전반적으로 케어하면서 장기적인 플랜으로 가고 있는 그런 전략을 짜는 곳은 제가 잘 보지 못하고 있는데, 뭐 저도 그걸 온전히 잘한다기보다는 저는 그 방향으로 좀 가고 싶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건 되게 일관성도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아이를 사용해가지고 일관된다라는 게 품질에 일관되게 좀 적당히 좋은 그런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템플릿이 좀 존재하고 어, 혹은 그런 프롬프트를 만들어낸다거나 하면은 직원이 바뀐다거나 아니면 대행사가 바뀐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어, 품질 컨트롤이 가능하겠죠. 이런 것까지 좀 어, 생각을 해서 접목을 해야 되지만은 우리 뭐 바쁘신 대표님들, 전문직 분들 당연히 이런 거 어떻게 다 신경 쓰고 합니까? 그래서 다양한 공부도 하시고 바이브 코딩도 배우시고 하는데 어, 너무 많이 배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배우면서 이걸 다 전략적으로 조합하고 이런 것들은 다른 사람의 영역이거든요. 그 전문적으로 그 일을 하는 사람의 영역인데 아쉽게도 이 전문직 분들이 아, 이제 영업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에이아이도 신경 써야 돼. 어, 직원들 배우기 전에 나 먼저 배워야 돼. 그래서 그걸 다 배우고 있고 이렇게 하면 또 본업도 망가지고 이래서 건강도 망가지고 쉴 시간도 없는데, 아, 좀 그런 좀 안타까움이 있어서 제가 이런 글들을 좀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좀 뭐라 해야 될까, 좀 가볍게 배우면 좋지 않을까. 본질적인 거를 알고 우리 상황에 맞춰가지고 예산에 맞춰서 인력에 맞춰가지고 또 플랜에 맞춰가지고 적당히 사용하게끔 거기에 맞는 만큼만 배우면 되는데, 신기한 걸 다 배워가지고 다 써먹을 것도 없는 그런 상태로 교육을, 교육에 빠져들거나 이러면 어, 본업에 원래 하시던 일, 잘하고 있던 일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게 안타까워서 이런 영상도 만들고 글도 쓰고 있습니다. 또 이제 한번 진단도 해보시고요. 제가 만든 그런, 어, 무료로 만든 그런 피디에프나 이런 것들도 한번 가시, 가져가셔가지고 받아가셔가지고 공부도 해보시면서 아, 내가 요 정도만 파악하면 되겠구나, 요 정도 큰 그림을 그리고 천천히 하나씩 쌓아가면 되겠구나, 너무 조급하게 마음 먹을 필요가 없겠다, 이런 것들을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런 내용들 계속해서, 어, 보고 싶으시면 이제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또 다음 내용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